자, 이번에는 접착제, 접착제를 사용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지와 무수지 접착제를 사용하는데 설명서에는 어떤 부분에 수지를 사용하고 어떤 부분에 무수지를 사용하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예, 접착제를 흔들어 보면은 물처럼 이렇게 찰랑거리는데 뚜껑을 열어보면은 어, 수지 접착제는 이렇게 점도가 있고요. 네. 무수지 접착제는 이제 흘러내릴 수 있도록 이제 그 부품과 부품 사이에 흘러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물처럼 흐릅니다. 그래서 이제 수지 접착제를 사용하시면은 이제 브러쉬, 이제 뚜껑이 달린 브러쉬를 사용해서 자기가 어느 정도 칠할지, 어느 부위에 칠할지를 선택하고 컨트롤 할 수 있고 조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수지는 오로지 결합된 상태에서 흘러 넣기를 하기 때문에 조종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대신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는 게 무수지 접착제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접착제 중에 어떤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각자의 쓰임새가 다르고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작업에 따라서 이 무수지와 수지 접착제를 번갈아 가면서 쓰게 됩니다. 네. 어, 추가로 말하자면은 이제 수지는 작은 부품을 이제 발라서 조립을 하는 타입, 무수지는 이 큰 부품을 조립한 상태에서 흘러넣는 타입입니다. 자, 이렇게 이게 큼직한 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살짝 잡아주신 다음에 무수지 접착제를 흘러 넣어 주시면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수지 접착제를 흘러 넣으시면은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시고, 조금만 흘러 넣어도, 조금만 흘려 넣어 줘도 네, 네, 접착이 끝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착이 끝나고요. 이 넓은 부위를 이제 수지 접착제로 붙이려고 하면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무수지 접착제를 흘러 넣어서 네, 작업을 해주시면은 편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뚜껑까지.
그리고 이제 무수지 접착제로 이제 잘못 붙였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다시 무수지 접착제를 이제 굳은 뒤에 무수지 접착제를 흘러 넣어 주시면은 그 접착제가 풀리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수지를 사용하시면은 나중에 이제 잘못 붙이셔도 이제 뗄 수 있다는 점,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무수지 접착제예요. 빠른 작업과 수정이 가능한 접착제. 하지만 자기가 어디까지 이 접착제가 들어갔는지 알 수 없고 컨트롤할 수 없다는 점, 완벽히 컨트롤을 할 수가 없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수지 접착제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수지 접착제를 사용해서 부품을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지 접착제는 피에스 재질을 녹여서 접, 네, 피에스 재질의 플라스틱을 서로 녹여서 부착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붓으로 발라주기 때문에 자기가 바르고 싶은 만큼 자기가 바르고 싶은 영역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요. 그리고 요거를 잘못 붙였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다시 무수지 접착제를 흘러 넣어 주시면은 또 접착이 또 풀리게 됩니다. 성질은 똑같기 때문에 이게 뭐가 이게 묽다와 이제 되다의 차이이기 때문에 무수지 접착제로 이제 수지 접착제를 또 녹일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전 초보자는 이제 붓의 어떤 이제 컨트롤도 연습할 겸 수지 접착제로 발라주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무수지 접착, 수지 접착제와 무수지 접착제를 같이 사용하시면 좋고요. 이제 무수지가 아니라 수지 접착제만으로도 충분히 접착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엔 핀셋을 사용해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네, 핀셋을 사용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핀셋은 이렇게 작은 부품을 잡아주시고요. 진짜 작은 부품이에요. 잡은 상태에서 수지 접착제를 아까 말씀드린 수지 접착제는 컨트롤이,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거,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접착이 가능하다는 거. 네, 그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쉬워요. 작은 부품을 손으로 핀셋으로 잡아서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어떻게 조립할 건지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설명서에 보면은 그 위치가 잘 나와 있어요. 조립할 부분을 수지 접착제로 발라주고 네, 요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부품은 핀셋으로 잡은 상태에서 수지 접착제를 살짝만 발라 붙여주세요. 수지 접착제를 살짝만 바를 때는 접착제 벽면에 붓을 요렇게 비벼주시면은 붓을 비벼주시면 접착제를 조금만 발라주실 수 있습니다. 오, 접착제 정, 접착제가 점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접착제를 조금만 발라서 붙여주기. 밀리터리는 이 맛에 요거를 만들게 돼요. 작은 부품을 붙이는 거. 네, 이런 식으로 붙여 주었습니다. 네, 여기 진짜 작은 부품도 묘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핀셋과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 주셔야 합니다. 긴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구독, 추천, 즐겨찾기는 저에게 항상 힘이 됩니다. 블로그를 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에도 방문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